숨막히는 긴장감 속에서 여러분의 9월 운명이 결정됩니다. 과연 여러분의 9월은 어떤 모습일까요? 절대 놓쳐서는 안 될 쥐띠 9월 운세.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마음 단단히 먹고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2025년 9월은 쥐띠 여러분에게 그야말로 중요한 달이 될 것입니다. 단순히 좋은 운세라고 말하기엔 부족합니다. 이 달은 여러분의 삶을 한 단계 더 도약시킬 수도 혹은 잘못된 선택으로 인해 후회로 얼룩질 수도 있는 기로에 서게 할 것입니다. 그러니 지금부터 제가 드리는 말씀에 귀 기울여 주십시오. 이 정보가 여러분의 9월을 성공으로 이끄는 나침반이 될 것입니다. 부디 이 기회를 붙잡으시길 바랍니다. 9월은 쥐띠에게 아주 강한 긍정의 기운이 샘솟는 달입니다. 그동안 마음속에만 담아두었던 계획들이나 미뤄왔던 일들을 이제는 과감하게 시작해야 할 때입니다. 망설임은 금물입니다. 여러분의 추진력이 최고조에 달하는 시기이니 작은 일이라도 좋으니 일단 시작해 보십시오. 예상치 못했던 놀라운 결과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단지 시작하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잠재력이 깨어나고 새로운 기회들이 문을 두드릴 것입니다. 이 기운을 놓치지 마십시오. 하지만 마냥 좋다고만 볼 수는 없습니다. 이 달에는 자유로운 기운의 영향으로 감정의 기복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마치 롤러코스터를 타는 것처럼 감정이 오르락 내리락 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내면적으로 갈등을 겪을 수도 있고 혼란스러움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예상치 못한 작은 일에도 크게 동요하거나 이유 없이 우울해질 수도 있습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긍정적인 마음으로 이러한 감정의 파고를 넘어서는 것입니다. 스스로를 다독이고 마음을 다스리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명상이나 요가 혹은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며 마음의 평온을 되찾는 것이 좋습니다. 복잡한 생각에 사로잡히기보다는 단순하고 명료하게 상황을 바라보는 연습을 해보십시오. 대인 관계에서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 시기에는 주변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불필요한 경쟁심이나 사소한 다툼은 피해야 합니다. 때로는 오해가 발생하여 관계가 서먹해질 수도 있으니 상대방의 입장에서 한 번 더 생각하고 말과 행동에 신중을 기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여러분의 진심이 담긴 소통만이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고 여러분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오랫동안 소원했던 사람에게 먼저 연락을 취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진심은 통하기 마련입니다. 건강 면에서는 스트레스 관리가 최우선입니다. 머릿속이 복잡하고 걱정이 많아질 수 있습니다. 이런 생각들을 혼자서 끙끙 앓지 마십시오. 사랑하는 가족들이나 가까운 친구들과 이야기를 나누는 것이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들의 따뜻한 조언과 위로가 여러분의 마음을 편안하게 해줄 것입니다. 또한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음악을 듣거나 명상을 통해 스스로를 돌아보는 시간을 갖는 것도 좋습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도 잠시 멈춰서서 나 자신을 돌보는 것이야말로 9월을 건강하게 보내는 지름길입니다. 충분한 수면과 균형 잡힌 식단은 기본이며 가벼운 운동이라도 꾸준히 실천하여 몸과 마음의 활력을 유지하십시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나이별 운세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이 태어난 해에 따라 9월의 흐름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꼼꼼히 확인해 보십시오. 이 정보들이 여러분의 9월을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먼저 1948년에 태어나신 쥐띠 여러분. 이 달은 활력이 넘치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몸과 마음이 가볍고 에너지가 충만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오랫동안 미뤄왔던 취미 활동이나 새로운 배움을 시작하기에도 아주 좋은 때입니다. 정신적으로도 맑고 예리해져서 주변 사람들에게 지혜로운 조언을 건네며 존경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과유불급이라는 말이 있듯이 너무 지나친 활동은 오히려 몸에 무리를 줄 수 있습니다. 특히 관절이나 근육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주의하십시오. 가벼운 산책이나 스트레칭 등으로 몸의 긴장을 풀어주고 편안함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충분한 휴식과 규칙적인 생활 습관을 통해 건강을 지키는 선에서 활동량을 조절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무리한 계획보다는 자신에게 맞는 페이스를 유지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다음으로 1960년에 태어나신 쥐띠 여러분. 9월은 여러분에게 특별한 달이 될 것입니다. 흙과 쇠 그리고 나무의 기운이 조화를 이루어 내면의 지혜가 발휘되고 큰 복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오랫동안 갈고 닦았던 지식과 경험이 빛을 발하여 주변 사람들에게 큰 도움을 주거나 중요한 결정을 내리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마음이 그 어느 때보다 가볍고 평화로워질 것입니다. 가족과의 관계도 더욱 돈독해지고 평온한 가정을 이룰 수 있는 시기입니다. 오랜 시간 쌓아온 경험과 지식이 시너지를 발휘하여 주변에 좋은 영향을 미치고 그로 인해 좋은 기회들이 찾아올 것입니다. 내면의 평화를 통해 진정한 행복을 느낄 수 있는 한 달이 될 것입니다. 이 시기를 활용하여 스스로를 돌아보고 영적인 성장을 도모하는 것도 좋습니다. 1972년에 태어나신 쥐띠 여러분에게 9월은 중요한 변화의 시기입니다. 나무의 기운이 왕성하고 금의 기운이 넓게 자리하는 시기이니 여러분의 능력과 재능이 만개할 것입니다. 직장에서는 새로운 프로젝트의 리더를 맡거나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주변으로부터 두터운 신뢰를 얻고 핵심적인 역할을 맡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는 단순히 명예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노력에 대한 정당한 보상으로 이어져 재물운 상승으로도 이어질 수 있습니다. 예상치 못한 곳에서 수입이 발생하거나 투자했던 곳에서 좋은 소식을 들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의 능력을 믿고 앞으로 나아가십시오. 기회가 찾아왔을 때 과감하게 잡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여러분의 리더십과 기획력이 빛을 발할 것입니다. 새로운 아이디어를 제안하고 적극적으로 실행한다면 더욱 큰 성과를 거둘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 1984년에 태어나신 쥐띠 여러분입니다. 넘치는 에너지를 현명하게 다스리는 것이 9월의 핵심 과제입니다. 열정적으로 일하고 활동하는 것은 좋지만 그로 인해 스트레스와 피로가 쌓이지 않도록 각별히 주의해야 합니다.
특히 과도한 업무나 책임감으로 인해 몸과 마음이 지칠 수 있으니 적절한 휴식과 재충전의 시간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자신만의 스트레스 해소법을 찾아 몸과 마음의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평소 즐기던 취미 생활에 몰두하거나 새로운 것을 배우며 활력을 되찾는 것도 좋습니다. 건강을 잃으면 모든 것을 잃는다는 사실을 명심하십시오. 이 시기에는 규칙적인 운동과 건강한 식습관을 통해 면역력을 강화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1996년에 태어나신 쥐띠 여러분. 9월은 여러분에게 새로운 시작과 도약의 기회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젊은 패기와 에너지를 바탕으로 새로운 도전을 시도하기에 아주 좋은 시기입니다. 학업이든 직업이든 여러분의 열정과 노력이 큰 결실을 맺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창의적인 아이디어와 열정이 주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예상치 못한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새로운 인연을 만나거나 뜻밖의 좋은 기회를 얻을 수도 있습니다. 다만 조급해하지 말고 꾸준히 노력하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작은 성공들이 모여 큰 성취를 이룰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때로는 주변의 시기와 질투를 받을 수도 있으니 겸손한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신의 목표를 명확히 설정하고 끈기 있게 나아간다면 반드시 성공할 것입니다. 이제 각 분야별로 9월 쥐띠 운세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정보들을 통해 여러분의 9월을 더욱 풍요롭고 현명하게 계획할 수 있을 것입니다. 첫째, 재물운입니다. 전반적으로 재물운이 좋은 달입니다. 여러분의 영리한 판단력과 민첩한 정보 활용 능력이 빛을 발하여 좋은 수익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 특히 새로운 투자 기회가 찾아오거나 예상치 못한 부수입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재물에 대한 감각이 예리해져서 현명한 소비와 투자를 통해 자산을 불릴 수 있는 좋은 시기입니다. 하지만 돈이 들어온다고 해서 무턱대고 욕심을 부리거나 충동적으로 지출하는 것은 절대 금물입니다. 감정에 휩쓸려 과소비하거나 검증되지 않은 투자에 뛰어드는 것은 위험합니다. 투자를 고려하고 있다면 반드시 신중하게 검토하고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작은 이익이라도 소홀히 여기지 않고 꾸준히 노력하는 자세가 결국 큰 재물을 불러올 것입니다. 꼼꼼한 가계부 작성과 계획적인 소비 습관을 통해 재정 상태를 더욱 탄탄하게 만드십시오. 둘째, 직장이나 사업운입니다. 직장인이라면 여러분의 분석력과 기획력이 특히 돋보이는 시기입니다. 맡은 업무에서 뛰어난 성과를 보여줄 수 있을 것입니다. 동료들의 인정을 받고 상사로부터 좋은 평가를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중요한 발표나 회의에서 여러분의 아이디어가 채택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때로는 고집을 부리다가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가 소원해질 수 있으니 주의하십시오. 자신의 의견을 관철시키려는 태도보다는 유연한 사고와 열린 마음으로 동료들과 소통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팀워크를 중요시하고 서로 협력하는 자세를 보인다면 더욱 큰 시너지를 낼 수 있습니다. 사업을 하고 계신다면 새로운 콘텐츠를 시도하거나 소셜미디어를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십시오. 온라인 마케팅이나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도입하는 것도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예상치 못한 좋은 반응과 함께 사업 확장의 기회를 잡을 수 있을 것입니다. 새로운 시장을 개척하거나 기존 사업 아이템을 재정비하는 것도 고려해 볼 만합니다. 셋째, 애정운입니다. 싱글인 쥐띠 여러분, 이달에는 외로움 때문에 섣부른 판단을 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자칫 잘못된 관계에 휘말릴 수 있으니 상대를 충분히 시간을 두고 신중하게 관찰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첫눈에 반하는 감정보다는 꾸준히 상대를 알아가며 진정성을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랑은 서두른다고 해서 찾아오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의 감정에 솔직하고 진정한 인연을 기다리는 인내가 필요합니다. 다양한 사람들과 교류하며 자연스럽게 인연을 만들어가는 것이 좋습니다. 커플인 쥐띠 여러분은 사소한 말실수나 불필요한 침묵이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마음속에 있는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고 상대방의 이야기를 경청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때로는 상대방의 입장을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하며 작은 다툼이 생기더라도 현명하게 해결해 나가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서로에게 솔직하고 진실된 마음으로 다가갈 때 사랑은 더욱 깊어질 것입니다. 함께하는 시간을 늘리고 서로에게 집중하는 것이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만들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건강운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9월은 스트레스 관리가 매우 중요한 달입니다. 정신적인 스트레스는 육체적인 건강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으니 각별히 신경 써야 합니다. 복잡한 생각이나 걱정은 잠시 내려놓고 자신을 위한 시간을 가지십시오. 특히 간 건강에 유의하십시오. 과음이나 불규칙한 식사는 피하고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균형 잡힌 식단과 규칙적인 운동을 통해 몸의 활력을 유지하는 것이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걷기, 조깅, 요가 등 자신에게 맞는 운동을 꾸준히 실천하고 신선한 채소와 과일을 충분히 섭취하여 면역력을 강화하십시오. 스트레스를 풀 수 있는 자신만의 방법을 찾아 꾸준히 실천하세요. 명상이나 심호흡, 좋아하는 음악 감상 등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9월을 더욱 현명하게 보내기 위한 몇 가지 유용한 팁을 알려드립니다. 이 팁들을 잘 활용하여 여러분의 9월이 더욱 풍요롭고 행복해지기를 바랍니다. 첫째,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감정 기복이 심해질 수 있지만 어떤 상황에서도 긍정적인 태도를 잃지 마십시오. 긍정적인 마음은 모든 어려움을 이겨내는 힘이 됩니다. 부정적인 생각이나 감정에 사로잡히지 않도록 노력하고 항상 밝은 면을 보려고 애쓰십시오. 여러분의 긍정적인 에너지는 주변에도 좋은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둘째, 소통과 관계를 강화하는 것입니다. 주변 사람들과 진심으로 소통하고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야말로 여러분에게 행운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혼자만의 세계에 갇히지 말고 사람들과 어울리며 에너지를 나누십시오. 가족, 친구, 동료들과의 유대감을 강화하고 필요할 때는 도움을 요청하거나 먼저 도움을 주는 따뜻한 마음을 가지십시오. 진정한 관계는 여러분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 것입니다. 셋째, 신중한 판단이 필요합니다. 특히 돈과 관련된 투자나 거래에서는 더욱 신중해야 합니다. 섣부른 결정은 후회를 남길 수 있습니다. 충분한 정보를 수집하고 다양한 의견을 들어본 후 신중하게 결정하십시오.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고 충분한 정보를 바탕으로 현명하게 판단하십시오. 자신의 직감을 믿는 것도 중요하지만 객관적인 데이터와 분석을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 충동적인 결정은 피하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계획을 세우는 것이 현명합니다. 넷째, 스트레스를 현명하게 해소하는 것입니다. 복잡한 생각이나 걱정은 잠시 내려놓고 자신을 위한 시간을 가지십시오. 명상, 취미 활동, 운동 등 자신에게 맞는 스트레스 해소법을 찾아 심신을 안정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좋아하는 책을 읽거나 자연 속에서 시간을 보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충분한 휴식과 숙면은 스트레스 해소의 가장 기본적인 요소입니다. 자신의 몸과 마음이 보내는 신호에 귀 기울이고 필요한 만큼 휴식을 취하십시오. 마지막으로 작은 변화를 시도해 보는 것입니다. 거창한 계획이 아니어도 좋습니다. 일상 속에서 작은 습관을 바꾸거나 새로운 시도를 해보는 것만으로도 큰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작은 일부터 꾸준히 실천하면 예상치 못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꾸준함이 결국 큰 성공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작은 목표를 세우고 꾸준히 나아가십시오. 여러분의 9월은 기회와 도전이 공존하는 달이 될 것입니다. 이 모든 정보를 마음속에 새기고 현명하게 대처한다면 분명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은 여러분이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이 운세는 단지 여러분의 나침반이 될 뿐 최종적인 선택과 노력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노력한다면 그 어떤 어려움도 극복하고 성공적인 9월을 맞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빛나는 9월을 응원합니다. 이 모든 정보가 여러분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다 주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